안녕하세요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. 여기 마이크 쓰는 사람 짱 많다. <laughs> 풀고 싶은 목소리야.
다 마이크 되시나요?
마이크 됩니다.
목소리 안 좋은 아이율? 안 켜주세요. 아, 네, 원숭이님도 켜주세요. 아! 오케이, 확인.
스카이님 듀오는 어디 갔어? 저번엔 듀오하고 계시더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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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헤어졌나? 아, 어머, 죄송합니다.
아니, 안 사겨.
아, 죄송.
아니. 아니, <laughs> 미치겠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 <laughs> 이게 맞는 건가?
스파이크 돌격.
Hello, hello.
무슨 일을 벌일지는 몰라도 나도 꼭 끼워줘.
<clears throat>
안녕하세요. Hi.
예.
Hi.
왜? 뭐야 이게? 예? 부삼이야?
반갑습니다.
아, 채팅창을 없애야 됐는데.
가보자.
아, 저 사람 나 저격하는 것 같아, 저거. 아닌가? 왜 저격을 하지, 진짜.
링크 밀렸다.
벌써.
스카이님 오른쪽 링크 조심.
아, 쟤 들어가. 존나 웃기네. 야, 내가 설할게, 내가 설할게.
아, 아, 못 잡았다.
에잉.
확인, 찾아보기.
여기요. 적 발견. 여기 조심해.
어... 엄청 작은데?
아, 지랄.
오메. 채팅창, 가려. 채팅창, 가려.
아, 억까야, 이거.
채팅창, <laughs> 일단 가려. 됐다. <laughs> 됐다, 됐다.
오케이, 안 돼요.
자, 다시 시작하자. 난 쌩쌩한데 다들 어때?
같은 팀이고 누구의 닉네임이고 간에 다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나?
오케이.
이건 없나?
익명으로 표시하는 거밖에 없나 보다.
스키 뭐 콜라보가 저래 저. 들어가 들어가.
유치할 텐데.
Thank you thank you. 해줄게.
DDDD 우리 main. A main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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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할 거야. 하.
스카이님 조심.
에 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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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이.
너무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무서워. 너무 무서워.
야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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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키 키.
아니, 못 잡았어.
Nice.
<clears throat>
스킨 CT예요.
나이스.
Nice. 너무 잘해.
아, 마이크 안 켜도 되는. <laughs> 다시 자라고 말하려 했는데 말하기도 전에 끝나는.
나이스. 정말 잘하셔. 레이나 좋지.
또잉,
자기지.
또잉, 또잉. 아이, 깜짝이야.
어이 실수.
저.
아, 오케이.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래, 그래.
아 죄송해요.
그래, 봐주자.
죄송합니다.
그래, 스트림 먼저. <laughs> 실수라고 했으니까.
반돌이야? 스트리머가?
봐주자.
아 망했다. 제발 제발. 연막 연막 계속. 아 못 올라가. 망했어. 형 있으면 망했어.
딱 스카이님은 그거 먹고 밀자 애실.
아,
아, 저거 못 잡, 아, 잡았는데! 잡았는데 말이야.
아 스케일 헤드 맞췄어.
<clears throat>
이 스킨 맛있겠는데?
아, 잡았는데 말이야.
아 140 140 140. Nice.
나이스.
미친놈들 아니야.
어, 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답이요.
<laughs> 에이, 케이오 못 때렸어.
사람들 미쳤나봐.
정신 나갔지.
자꾸 그런 목소리 들으니까 완전 힘 빠져.
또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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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,
원래 목소리가 이런 걸 어떡하니.
아, 너무
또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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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
약간 저기야? 약간
안 돼!
아 이겨줄게.
<laughs>
나만 봐.
지금 칼전한다, 칼전한다, 여기, 칼전한다, 여기. 이번 흥미진진하다, 여기 지금. 오케이.
링크 쪽 하나랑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지금 난리 났다.
여기야.
어어어어. <laughs> 까비.
어?
내가 물 받.
실 없는데 나?
30초 남았습니다.
실이 없대. 피 없는데? 힐 있어?
벨피하기 있어요.
세이지님? 내가 갈게. 좀만 기다려.
레이나, 레이나 달려.
오, 야야야, 잠깐만, 잠깐만.
근데 그 전에 세이지가 죽을 것
살아주면
거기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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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안 돼.
같은데.
아이고, 계단 하나.
어, 아니네.
B 사이트 설치.
레이나가 먼저 죽었네.
10초 남았습니다.
세이지 뒤에 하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하버.
어딜 감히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버. 오케이.
안 되지.
나이스. 좋다, 좋다.
스파이크 해체. 스파이크를 해체한다.
무리해서 자랑.
앙쿠라디.
아니.
감히 여기가 어디라고?
아니, 저 애기 어떻게 줄여. <laughs>
그간 아무리 많은 전투를 했어도 방심하지 말자고.
가봅시다.
아,
마마폰 못 참지. <clears throat>
약점을 공략하는 거야.
이 노래 어디 있어?
난 날린다.
아, 씨씨.
없네. 내꺼.
그런 정말. 아이고.
마마폰 너무 이쁘다.
오케이. 느끼는지 알았어.
어, 맞아, 뺏기지?
스파이크 설치. 허용할 수 없어.
야, let's go, let's go. Sky, let's go, let's go.
시간이.
늑대 달려. 늑대 달려.
7.
아, 못 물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나이스.
나이스, 좋다, 좋다.
소용없어. 치유해줄게. 여기 우리
아, 내 눈. 짜자잔, 짜자잔.
매치 포인트.
그 스카이 형 그 바로 터트리는 거 어떻게 해요?
짜자잔,
그 새 바로 터트리는 거?
짜자잔.
한 번 더 눌러요.
<clears throat> 이 따닥 누르면 돼요.
아, 아,
이 한 번 더 누르면은 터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면 바로
아, 감사합니다.
이게 꺾어서 터트리기.
터져요.
근데 그 짧은 거리는 안 될걸요? 한 번 꺾어야지 그게 되는 걸로 아는데.
아, 잠깐만.
아, 이런 망.
처치.
이야, 이야, 눈부신데. 앞에 한 개굴리자. 내가 문 열, 어?
어, 네. 와.
재장전 중.
B 사이트 깼다. 링크 우리 팀이 깬 건가? 우리 팀이 깼나 본데?
<clears throat>
나이스.
눈을 가려주지.
달라 달라.
C 가겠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라스트 위치가 신가 맞나?
세워. 재장전 중.
왠지
밀자.
여기일 것 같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C 사이트 설치.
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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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
원준이.
재장전. 여기야. 네, 실격. 조심해. 재장전 중.
나이스.
제제 수고하셨습니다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돈 여러분들 지금 안녕히 가세요. 두 판 정도 하고 이제 녹화 종료한 다음에 이제 유튜브에 올려야지. 멈췄다. 큰일 났다. 됐다. 빨리 올라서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그래야 고스트 하고 이제 여기까지 하면 색깔 바꿀 수 있는데 에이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색깔 안 바꾼다고 해도 어딘까지 하려면 언제 저만큼까지.
반갑습니다.
난 검이오.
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반드시 명심하세요.
아이고, 물을 마셔야 합니다. <clears throat> 안 먹으라면 목이 아프거든요.
어. 내가 지는 게 조금 걸리겠구만.
스파이크 돌격.
한 공기가 정말 시원하군.
움직이자.
한번 마이크 쓰고 다 안 쓰네. 아니 된다.
들어가자.
벽을 세웠어. A 지점 적 발견. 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 아직 준비 중이야.
그 파이프. 소바 위에 봐봐. 어머.
A의 적 발견.
적 사살.
나이스.
30초 남았습니다.
방금 저거 톡 하는 소리 나지 않았나? ABN에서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네, 맞았네.
스파이크 설치.
비설이긴 하네, 근데. 비설, 비설. 소바 달린다. 소바 달린다. 소바 달린다. 레이나 달린다. 소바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죽었다. 뭐지? <laughs>
바람에 귀를 기울이면 적이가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지.
아주 저쪽이 좋은가 봐요. 아, 근데 왕복 너무 이쁘다, 이거. 아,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든 거야? 짜증나게 정말. 안 할 수가 없었잖아. 깜짝이야. 핸드폰 알림 소리에 놀랐답니다.
네 상대는 난.
편히 잠들길. 처리했어.
아, 장전, 장전. 아이소 마이너스 104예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Yes, sir.
아이고.
컷.
아, 목 낮게 하니까 너무 힘들요. 근데 낮게 할 수밖에 없어. 안 좋은 소리 듣고 싶진 않다고.
전반 최종 라운드.
빛을 향해 다시 길을 나서야만 해.
잉, 잉.
하나 처치.
잡았네? 잡을 애가 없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네? 아이소 어딨는지 모르겠네. 할 게 없네. 그래서 문을 살리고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오케이.
장막이
레이나 사라졌어.
공수 교대.
레이나 하필이면 사라졌어.
당당히 나서자.
하필이면 살린 애가 사라졌어.
우린 발로란트.
어디 갔어, 쟤.
우리는 전사들이다.
방금 나 못 잡았으면 4단이었어. 이게 무슨 일이야.
스파이크 설치. 장막 생성.
아늑하다. 아늑하다.
아이, 못 잡았어. 어머? <laughs> 이 와중에 아이스한테 넘겨줬어.
무결점 플레이.
저기도 사이가 좋네.
쓰러져야만 한다면 부디 내 곁에서 쓰러지길.
가볼까요?
재장전 중. 쩔쩔매.
시야 확보 중.
나 어떡해. <laughs> 미치겠다, 진짜. <coughs> 에임이 어떻게 이럴 수가.
눈을 가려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이럴 수가.
궁극기 준 움직이자. 스파이크 설치.
깜짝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이쪽이야. 간다. 움직이자. 또 덤벼봐. 어디 해보라니까. 매치 포인트. 끝까지 숨통을 조여주마.
띠딘, 띠딘, 띠디디디디디디디.
평온을 통해 폭풍을 통해 싸운다.
<coughs> 다들 조용해지셨네요.
음.
따따따따. 아니, 흐이 다냐고. 말 좀 하라 이 말이다.
너 죽을 것 같은데 거기 가면.
잘 안 보일 거야. 벽을 세웠어.
아, 틈 만들어 버렸다.
야이씨 3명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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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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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려줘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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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올라갈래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, 무슨 일이야?
네 상대는 나다.
<clears throat> 아, 두 번만 다니다 끝났다. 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 아, 미치겠다, 정말. 진짜 못 이겼다, 정말.
단판 승부전.
응.
까비. 아님, 네온님 가지세요. 네온님 각. 뭐야, 이거 업그레이드 안 했어 이거?
아, 뺄까요? 저기 위험할 것 같은데, 비가 더 많을 것 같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근데 네온이 잘하네. 이런 말이 달라지잖아.
라스트 모름.
자, 간다.
이겼다. GG.
어.
뭐야?
<laughs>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저녁으로 만나시고 안녕히 가세요.
수고했어.
짜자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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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자잔. 아, 오케이. 그럼 하나 녹화는 여기까지.